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금융위기를 겪어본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자, 오늘 가스 설명드릴 건데 지금 어느 정도 상갑 수렴 되는 모습이죠. 호재성 이슈 하나만 터져도 슈팅은 바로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자, 재료로는 네오와 함께 대표적인 중국계 코인이에요. 올해 2023년도 대표적인 시장 주도주 테마 3개 예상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중국 디지털 화폐 수혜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잠시 확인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뻔히 보이는 상황이라서 베이비 도지, 앱토스, 그리고 솔라 어제 이렇게 세 종목 나갔죠. 베이비 도지 같은 경우는 10%대에서 짧게 수익 청산을 하였고, 솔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보시면 37% 현물 수익이었고요. 35%, 뭐 32%, 뭐 35%, 대략적으로 35%대 전후로 이제 수익 청산을 했어요. 딱 하루 걸렸는데 수익 축하드리고요. 솔라는 제가 리플 시세 나올 때 후속주로 리플 소송 관련해서 수혜주로 대장주 2개 나갈 거다라고 무료 카톡방에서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대장주 솔라였고, 두 번째 대장주는 이제 기다리는 시간 최대한 단축하기 위해서 타점 신호 잡히면 바로 나갈 거다라고 공지 드린 상태예요. 전에 제가 찍은 영상 잠시 보시면, 자, 전에 찍었던 동영상이고,
승소 관련 수혜 대장주 후보 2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리플 승소 관련 수혜 대장주 언급을 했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3월 달에 솔라 70% 수익이죠. 3월 매집주로 솔라 한 종목 나가는데 이 70% 수익률 다 먹었습니다. 이 3월에 급등하기 전에 매집해서 첫 번째 상승 파동 전부 다 먹었고, 조정 굉장히 양호하게 나와서 두 번째 파동 같이 챙겼어요. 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대략 뭐 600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4월 매집주로 들어가기 위해서 4월 무료 카톡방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입장을 하고 계시고, 이 3월 카톡방에 남아 있으신 분들도 이 4월 카톡방으로 주말 내에 다 이동해 주시고요. 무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대화가 워낙 많기 때문에 중요한 매수나 매도 사인을 놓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딱 전문가만 사인이 나갈 수 있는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 거기서만 매수나 매도 사인이 나가기 때문에 전부 다 여유 있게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번 4월 매집주 참여해보고 싶다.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료가 있는 종목만 매매를 합니다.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재료가 없으면 종목이 가지를 않아요. 매집 흔적이 완료된 종목 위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매집 시작하는 거 오래 걸려요. 이것저것 단타 매매 20개, 30개 지저분하죠. 크게 수익 낼 매집주 한두 종목으로 비중 태워서 승부를 봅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4월에 진행할 매집주 공유드리겠습니다. 가스는 제가 네오와 함께 대표적인 중국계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중국 시진핑이 이 디지털 화폐 쪽 암호화폐 포함되죠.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미국이랑 패권 싸움 중입니다. 반도체 무역만 하는 게 아니에요. 코인 쪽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통화는 중국 위안화, 달러 대체라는 이야기 뜨죠. 이 스크롤 내려서 보시면 파란색이 미국 달러고 이제 검은색이 중국 위안화인데 2023년도 이제 2월 정도에 약간 역전하나 싶더니 3월 달엔 중국 쪽이 더 많아요. 이제 우크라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보다는 이제 중국 쪽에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사우디 자본력이 어마어마한 건 다 아시죠? 더 이상 미국을 기쁘게 하는데 관심이 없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이번에 바이든이랑 좀 연준이 몇 가지의 패착을 좀 했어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이런 사우디에도 영향을 끼친 거죠. 스크롤 내려 보시면, 자, 제가 음영 처리를 해놨는데 미국 달러, 페트로 달러로 불리죠. 사우디와 협정으로 원유 독점 결제에 사용하면서 기축통화로서의 입지를 다졌는데 사우디의 미국 이탈은 이 페트로 달러 시스템의 균열을 의미한다. 감 오시죠? 자, 중국 위안화의 힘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뭐 종이 화폐 쪽은 아직 달러가 당연히 우세하지만 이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 쪽으로는 중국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시장을 지금 먹어가고 있습니다. 자, 올해 미국 내 코인 프로젝트들이 이미 일부 이탈하면서 중국 쪽으로 자금을 이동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고 있어요. 올해 2023년도 암호화폐 불장 초입 구간인 거 맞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모든 종목이 가지 않아요. 가는 놈들만 가는 장세입니다. 주식, 코인 지금 트렌드가 그래요. 자, 대장주 후보 2개 분석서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당연히 중국 디지털 화폐 관련 수혜주이고 올해 시장 주도주 중 한 개의 테마가 될 거예요. 1000% 이상 수익률 뛸 수 있다고 보고요. 자, 이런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 후보 2개 받아보고 싶다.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이 중국 쪽 수혜를 받는 코인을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미중 코인 전쟁 보이지 않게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가 미중 무역 전쟁 왜 일어났죠? 다 아시죠? 미래 첨단 산업, 기술, 패권 전쟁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반도체고, 근데 하나가 더 있죠. 뭘까요? 대표적인 기축통화, 미국 달러인데 이 중국이 위안화로 이거 한번 제껴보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틀었죠. 뭘로? 디지털 화폐. 그래, 종이화폐 달러? 너네 못 이기겠어. 이제 디지털 화폐 쪽은 근데 반드시 이겨보겠어 라는 내용이죠. 코인이 뭐죠?
디지털 화폐입니다. 현물 화폐든 디지털 화폐든 결국은 다 뭐예요? 돈이잖아요. 그죠? 결국은 이 돈만이 갖겠다. 특히 이 코인 쪽 대기업이든 검은 돈이든 그 큰 돈 비자금 만들기 좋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국가가 하게 되고 통제할 수 있게 되면 이게 뭐예요? 캐시카우인 거고 현금 융통 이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쵸? 중국 시진핑이 이 시장 먹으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돈들 미국 쪽에서 포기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암호화폐가 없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막 코인 쪽 규제 만들겠다 이런 얘기 왜 나와요? 없어질 거면 굳이 규제 만들까요? 아니죠. 뭐예요 결국? 하나의 통화로 인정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쵸? 이 공식적으로만 지금 잠잠한 거고 뒤에서는 미국과 중국 이 시장 먹으려고 이 코인 시장 먹으려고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중국 쪽 지금 어때요? 뭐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국 관련된 수의 코인들 잡아야 될까요? 안 잡아야 될까요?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근데 어떤 건지 아세요? 그 코인들이 어떤 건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명 이외에도 어디서 잡아서 뭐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고, 자, 이런 코인 관련된 매매 기법 교육들 뭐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이 자료 전부 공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코인 관련된 뭐 일정이나 이렇게 뭐 선물 리딩 그리고 코인 종목 리딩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 쪽 분명히 밀려 있는 종목 있으실 거예요. 그쵸? 자, 종목 상담 제가 문의 주시면 무료로 종목 상담까지 같이 해드립니다. 이 하단의 연락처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